달팽이가 3억원짜리 피부과 시술을 이긴 이유. 지금 뒤로 가기 누르지 마세요. 10초만 보시면 왜 할리우드 스타들이 수억 원짜리 피부과 시술 대신 이것을 찾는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제가 이 얘기하면 피부과 의사들이 싫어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 K-뷰티의 비밀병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바로 이겁니다. 네, 달팽이요. 에이, 장난하냐고요? 잠깐만요. 1980년대 칠레 달팽이 농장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매일 달팽이를 만지던 이들의 손이 얼굴은 60대인데 손은 20대처럼 매끈했던 거예요. 심지어 상처가 나도 남들보다 2배는 빨리 아물었다는데 이게 우연일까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우리 조상들은 이미 400년 전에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동의보감에 이렇게 써있어요. 달팽이는 피부가 헐어서 생긴 상처를 낫게 한다. 심지어 치질, 피부염증, 각종 피부병에 썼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16세기 유럽 외과의사들도 달팽이 점액으로 상처를 치료했다는 기록이 있다는 거. 한국, 중국, 유럽, 전 세계가 달팽이의 비밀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참, 과학적으로 뭐가 특별한지 파헤쳐볼까요? 달팽이가 유리 위를 지나가도 안 다치는 거 보셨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달팽이 점액 속 뮤신 성분 분석 결과 알란토인 염증 억제율 87%, 글리콜산 각질 제거 효과 2배, 천연 히알루론산 보습력 1000배, 콘드로이틴 황산 피부 탄력 45% 상승. 이거 완전 천연 올인원 아니야? 그래서 한국 연구진이 미친 실험을 합니다. 달팽이 점액을 발효시켜봤더니 피부 흡수율 28.91% 폭발적 상승해 2주 만에 건조증 73% 개선, 피부 장벽 기능 64% 강화. 그리고 2013년 한국 달팽이 크림이 세계를 뒤집어놨습니다. BBC, Korean Snail Cream New Beauty Revolution, CNN, The Secret Behind K-Beauty, Vogue, Why Snail Mucin is the Future. 특히 2023년 중국 시진핑 주석 부인이 한국 방문 때 달팽이 화장품을 대량 구매했다는 뉴스가 터지면서 중국에서만 하루 매출 100억, 케이트 미들턴, 기네스 펠트로우, 할리우드 스타들도 줄줄이 달팽이 크림 인증샷. 한국인들은 이미 10년 전부터 쓰고 있었다는 2024년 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서울대대 연구팀이 달팽이 점액과 제비집 추출물을 비교했는데 달팽이 점액 win! 모공 개선, 달팽이 87% vs 제비집 62%, 색소 침착, 달팽이 76% vs 제비집 51%, 피부톤 개선, 달팽이 91% vs 제비집 68%, 제비집 한 그릇 100만원인데 달팽이 크림은 3만원부터. 이게 말이 되나요? 자, 피부과 레이저 시술 가격 한번 볼까요? 프락셀 회당 100만원 10회 권장, 울세라 회당 300만원, 써마지 회당 500만원, 줄기세포 시술 1000만원, 총합 2,900만원? 근데 달팽이 크림은 최저 3만원, 프리미엄도 15만원. 야, 이거 완전 가격 파괴 아니야?
자, 그럼 진짜와 가짜 구별법. 체크리스트 성분표에 Snail Secretion Filtrate 확인. 함량 최소 60% 이상. 발효 달팽이 점액이면 더 좋음. 한국 제품이 원조! 주의사항! 다리 알레르기 있으면 절대 NO. 처음엔 팔 안쪽 테스트 필수. 너무 싼 건 함량 미달 조심. 여러분, 오늘 달팽이의 충격적인 비밀. 400년 전 동의보감부터 2024년 할리우드까지 3억짜리 시술 vs 3만원 크림. 이제 여러분의 선택은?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댓글에 달팽이 크림이면 달팽이, 피부과 시술이면 주사. 여러분의 선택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